잠깐 템트리에 대해서 살짝 설명드릴게요. 10.24 패치 때 제가 아지르 템트리 타던 리안드리, 내셔, 악마의 포옹 이거 3개가 다 너프라네요. 이거 악마의 포옹 같은 경우에는 탱들도 자주 가서 딜뽕 나와가지고 이것도 너프 먹는 것 같아요. 악마의 포옹. 제가 프리시즌 시작하고 처음 영상 올릴 때 룬이랑 템트리 올릴 때 제가 1코어 리안드리, 2코어 내셔, 3코어 악마의 포옹 이렇게 설명드렸었는데 지금 제가 하는 아지르 스타일이 이건데 이거 3개 다 너프 먹으니까 조금 기분이 좀 언짢긴 하네요. 좀 이 템트리가 효율성 좋다고 인정된 것도 있긴 하겠지만은, 아니 근데 무슨 아이템이 한두 개만 너프된 것도 아니고 어떻게 3개 다 너프됐냐? 이거 3개만 가도 진짜 아지르 그래도 템빨로 티어 좀 올라가나 싶었는데 지금 너프된 상태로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아무튼 너프되긴 했지만 전 아직 그래도 계속 이 템트리 계속 탈 것 같아요. 그리고 진짜 너프돼야 될 건 태불망인데 태불망도 너프되긴 했지만 아직도 좋아. 너프돼도 아직도 좋아. 그리고 원딜들 가는 거 크라켄, 이거는 사기인데 왜 버프야? 이건 왜 버프야? 아니 mid AP템들은 왜 너프하는지 모르겠나? 이해가 안 가네? 태불망이랑 크라켄이 그렇게 사기인데도 왜 어이없는 아지르 템트리를 이렇게 다 너프시키냐? 꼭 아지르 템이나 아지르 이렇게 너프할 때마다 되게 기분이 좀 언짢네, 씨. 아무튼 울며 겨자 먹기 식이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리안드리, 내셔, 악마의 포옹 이거만큼만은 템트리가 없긴 해요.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이 템트리 갈 것 같고요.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이 순서로 가는 건 아니고요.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는데 제가 무조건 어느 상황이든 상관없이 이 순서로 가진 않아요. 템은 유동적이라 순서는 바뀔 수 있어요.
제가 최근에 한 것 중에 상대가 말파 야스오 조합이라서 1코어 리안드리 가고 2코어로는 제가 존야 갔거든요. 이게 말파 궁 씹으려고. 예, 이것도 있고 또 최근에 뭐지? 제라스 상대한 것도 있는데 얘도 뭐 정복자가 아니고 유성 들어가지고 유성 들고 리안드리 그 다음 바로 데캡을 갔어요. 그냥 데캡 가도 되고 조금 내가 쳐맞는 게 좀 짱난다 싶으면은 밴시 가도 되거든요. 이 둘 중에는 저도 상황에 따라 다른데 저는 이번에 데캡 가긴 했는데 이렇듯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복자에다 뭐 리안드리, 내셔, 그 악마의 포옹 무조건 이 순서로 가는 건 아니고요. 거의 대부분 그렇게 가긴 하되 또 상대랑 상대 조합에 따라서 상대 미드가 누군지에 따라 다르고 또 상대가 또 어떤 조합인지에 따라 순서는 조금 바뀔 수 있어요. 그거는 뭐 어느 정도 다들 센스 있으시니까 뭐 알아듣겠죠. 그래도 순서만 달라지는 거지 그 풀템에선 뭐 거의 똑같아요. 풀템에서는 순서만 달라지는 거지. 이렇듯 조만간 또 제가 아지르 했던 그 영상 여기서 말했던 거 야스오 말파조합 상대했던 거랑 제라스 상대했던 거 조만간 업로드 해 드릴 거고요. 그 전에 아이템 너프된 거 알려드리려고 녹화 켰고요. 일단 알아두세요. 10.24 때 리안드리 너프, 내셔 너프, 악마의 포옹 너프. 다른 너프안도 있는데 저는 일단 소식 들은 것 중에 제가 하는 아지르랑 Sylas 할 때도 제가 리안드리랑 악마의 포옹 가는데 일단 제가 하는 템트리가 이렇게 너프 먹으니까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. 내가 쓰는 거 <laughs> 너프 먹으니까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서 일단 이렇게 됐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조만간 아지르 한 플레이 또 업로드 할게요. 그럼. 끝!